오구 오구. 올라가봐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어,
그렇지. 어이구, 다 컸네. 어이구, 다 컸네. 올라가봐. 엄마한테 가봐. 엄마한테 가봐. 엄마한테 가. 엄마한테 가. 할 수 있어.
너 이제 밖에 똥 싸도 되겠다.
응, 할 수 있어. 엄마한테 가봐. <laughs> 아, 그랬어. 어이구, 어이구.
귀신이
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. 다 컸네. 엄마 부르네. 엄마한테 가. 응.
가고 있어.
아빠가 계단 못 올라간다 그러더니 잘만 올라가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잘해. 엄마 찾는다. 엄마한테 가.
토깽이 약 먹여야 되겠다.
응, 약 하나 해줘라. 아니, 근데 아침에 먹였는데.
어, 안 먹은 거지.
아, 쟤는
저 갖다 주는 게 나을 것 같아, 이제. 올라올 거 아니까. 이제 갖다 줘.
생선이, 어이구, 쟤 이상하게 온다.
토깽이한테 올려줘. 완전.
아니야. 갈 수 있어. 갈 수 있어. 아가 혼자 갈 수 있어. 아가 혼자 갈 수 있어.
응.
헉, 엄마 왔다, 엄마 왔다. 엄마한테. 응. 엄마한테 가. 한, 두 칸만 더 올라가면 돼.
살이 다 부러져.
아이고, 또 침 흘리네. 아, 그러니까 참치캔 해주는 걸 안 먹어.
안 먹지.
츄르도 안 먹고.
생선만 먹으니까.
아, 진짜 길고양이 아니랄까봐. 츄르도 안 먹어, 쟤는.
예, 거긴 안 된다. 거기 아닌데.
엄마 거기 아닌데. 거기는 못 올라가는데. 엄마 거기 없는데. 지금 집에 생선이 없는데. 하, 생선이 아니면 약을 안 먹으니 참. 아유.
응.
으이샤. 어이구, 엄마 침 흘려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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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집 있는데 또 왜 그 선반 밑으로 또 기어 들어가.